자, 6강 2번 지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해봐라. 어떻게 몇몇의 사람들이, 특히 이제 아이들이 즐기는지. 뭐를? 직소 퍼즐을 수시간 동안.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제 퍼즐 맞추라고 내버려 두면 잘하잖아요. 근데 여기에 이제 큰 놀라움은 없다. 만약 뭐 하지 않는다면, 마지막 조각이 숨겨지지만 않는다면, 교활한 형제 자매에 의해. 가끔 꼭 장난치는 애들 있잖아. 마지막 퍼즐 누군가가 숨겨놓으면 퍼즐을 완성할 수 없으니까 짜증나겠죠. 빡치겠죠. 이제 그런 일만 아니면 놀라울 건 없다. 무난히 퍼즐 맞출 수 있다. 플레이어들은 정확하게 알아요. What절이 나왔습니다. End result가 will look like 어떨지에 대해 안다 이건데 이 like가 전치사기 때문에 뒷문장이 불완전한 거예요. Like의 목적어가 필요하기 때문에 what절이 나왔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 like가 안 나오고 the end result will look 이렇게 끝나면은 여기 있는 what을 how로 바꿔야 됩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출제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알아두시고, 그러니까 플레이어들은 정확하게 그 퍼즐을 맞췄을 때 최종 결과가 어떨지에 대해 알고 있어요. 그리고 거의 놀라는 경우가 없죠. 그 중간에. 그러니까 우리는 퍼즐을 맞출 때 당연히 완성을 꿈꾸면서 헷갈리지 않게 잘 하잖아요. 그런데 여전히 엄청난 만족감이 있을 거예요. 뭐 하자마자? 완성하자마자. 그러니까 이렇게 예측이 다 되고 도가니 등취다, 퍼즐이 이미 끝났다 이런 확신이 있다고 해도 막상 완성하면 기분이 좋은 거야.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뭘까요? 우리는 이런 식으로 그 어떤 완성에 대한 만족감을 어떻게 보면은 본능적으로 가지고 있다는 거죠. When listening to an interesting story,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을 때 우리는 깊게 실망할 수 있겠지. 만약에 우리가 그 엔딩에 대해서 듣지 못하면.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완성에 대한 기대감이 있으니까. 새로운 장소를 탐구할 때, 예를 들어 집이나 공원에서 우린 종종 원합니다. 명확한 감각을 얻길 원해요. 전반적인 배치에 관한. 그러니까 집의 전체를 알고 싶어 하는 거죠. 완성에 대한 감각이 있으니까. 실망할 거예요. 만약 우리가 모르면 어떻게 서로 다른 위치가 연결되는지를. 예를 들어서 내가 집을 보는데 1층밖에 못 봤어. 2층이랑 3층을 못 봤어. 그럼 좀 실망할 수 있다는 얘기죠. 전체에 대한 감각이 결국 완성에 대한 감각이니까. 유아들도 우리처럼 이렇게 strive to 부정사, 애써요. closure. 완결감을 성취하려고 애쓰죠. 그들은 어떤 need를 갖고 있냐면 모든 장난감을 확인하고 싶어하는 need를 갖고 있어요. 그 장난감들이 뭐죠? 박스에 들어있는 장난감들. 그리고 막 탐구하려는 욕구가 있어요. 모든 방을. 그러니까 이제 어린이들은 항상 이렇게 완성, 완결감을 추구한다는 거죠. 그들은 비슷한 니즈를 갖고 있어요. 완결감에 관한 어떤 이게 causal입니다. 캐주얼이 아니라 causal이에요. Causal은 인과관계죠. 인과관계 모델에서도 완결감을 추구해요. 어떻게 무언가가 벌어지는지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뭐 A가 B라는 사건을 일으켰어. 근데 왜 A가 B를 일으켰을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완결감, 그러니까 어떤 완벽한 설명을 좀 추구한다는 거죠. 결국 모든 예시가 하는 말이 뭘까요? 그렇지. 사람은 이 완결감이 있다. 완결감에 대한 욕구가 넘친다. 이러한 네, constellation 집합체입니다. 이러한 완결감의 욕구라는 그 집합체는 종종 도와줍니다. 호기심을 일으키는 걸 도와주죠. 그러니까 우리가 왜 완결감에 대한 욕구가 있을까? 궁금하니까. 완성됐을 때의 모습이 궁금하니까. 호기심과 연결된다는 겁니다. 특히 어떤 need가 있을 때, 설명상의 공백을 메우려는 욕구가 있을 때. 그러니까 이 설명상의 공백을 왜 메우려고 하겠어? 궁금하니까. 설명을 듣고 싶으니까. 그쵸? 아까 인과관계 얘기 나왔잖아요. 왜 A가 B를 유발한 거야? 이런 설명상의 공백이 있을 때 이게 결국에는 완결감에 대한 욕구가 호기심을 자아낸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는 완성에 대한 요구가 있기 때문에 계속 호기심을 갖고 파고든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